다리 손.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다리 손. 저쪽 손. 다리 이쪽 손. 아이고 잘했어. 이쪽 손. 아니 시동 걸지 말고. 손. 다리야. 손. 엄마 손. 다리 손. 아이고 잘했어. 이쪽 손. 이쪽 손. 아 이쪽 손. 이쪽. 다리. 저쪽 손. 옳지. 아이고 잘했어. 손. 이쪽 손. <laughs> 하지마. 하지마. <laughs> 앉아. 다리 앉아. 다리 앉아. 앉아. 손. 이쪽 손. 왜? 왜? 다리야. <laughs> 엄마 손 줘. 손. 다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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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니 오지 말고 손. 다리. 손. 아이고 좋아. 손. 아, 아 하지마 하지마. 시키지마. 손. 다리야. 다리. 다리. 손. 손 줘, 손. 다리 손. 손. <laughs> 하지마. 손. 하지마. 시키지마. 너무 단순해. 너무 단순해. 그래도 손 줘, 엄마. 아, 옳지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손. 다리 손. <laughs> 손. 손. 이쪽 손. 무슨 소리야? <laughs> 다리 손. 다리. 다리. 양다리 씨. 다리 씨 손. 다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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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손. 이쪽 손. 하지 마. 아유 착해. 하지 마.